일본의 한 슈퍼마켓에는 쌀 공급 불안으로 가구당 하루 두 포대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안내문이 붙었고 진열대는 이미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는 현재 일본 전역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SNS에서는 직장 근처 슈퍼마켓에 갔더니 정말로 쌀이 없고 찹쌀만 남아있다, 현미까지 사라지고 있다는 등의 게시물이 잇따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기상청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사토 유키입니다. 요즘 일본에서 자연재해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제 마음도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제 연구실의 모니터는 매일 새로운 기상 데이터와 지진 관측 결과로 가득 차 있는데 그걸 보면서 불안감이 점점 더 커져가는 걸 느끼고 있어요. 특히 지난 8월 8일에 규슈 미야자키현 앞바다에서 일어난 규모 7.1의 지진은 저희 연구팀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지진으로 인해 우리는 난카이 해곡 지진 임시정보를 발령해야 했습니다. 이 경고는 거대 지진주의에 해당하는 것으로 일본 전역을 긴장시켰죠. 그리고 나흘 후인 12일 태풍 마리아가 혼슈 도호쿠 지방에 상륙했어요. 지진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다른 재난이 닥쳐온 셈이죠. 이러한 연이은 재해는 일본의 재난 대비 시스템을 시험하는 동시에 우리 연구원들에게도 큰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팀은 24시간 동안 기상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특히 최근 접근 중인 제10호 태풍 산산에 대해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있죠. 이 태풍의 경로와 강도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이 저의 주요 임무입니다. 제가 개발 중인 예측 모델에 따르면 산산은 일본 서남부 규슈 가고시마현을 향해 빠르게 접근 중이며 그 위력이 매우 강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이미 가고시마현의 폭풍과 파랑에 대한 특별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이는 2022년 태풍 난마돌 이후 처음 있는 일로 그 심각성을 가늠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저는 이런 상황 속에서 더욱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우리의 예측과 경고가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얼마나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을지 생각하면 밤잠을 이루기 힘들 때도 많습니다. 특히 최근 더 빈번해지고 강력해지는 자연재해들을 보며 기후변화의 실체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우리 연구팀은 더 정확한 예측과 신속한 대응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 힘쓰고 있지만 현재 모든 것이 너무 두려운 상황입니다. 태풍 산산의 접근 소식이 들려오면서 기상청 내부는 일순간 긴장감으로 휩싸였습니다. 이번 위기에 제가 개발 중인 태풍 예측 모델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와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이 밀려왔습니다. 모델 분석 결과 태풍 산산은 일본 서남부 규슈 가고시마현을 향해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는데 충격적인 것은 그 강도였습니다.
이는 1959년 이세완 태풍 이후 거의 유례없는 수준이었어요. 즉시 긴급회의가 소집되었고 떨리는 목소리로 예측 결과를 발표해야 했습니다. 현재 우리의 모델에 따르면 태풍 산산이 가고시마현에 상륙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 세기입니다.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70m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초속 70m의 바람이라면 주택을 무너뜨리고 대형 차량까지 전복시킬 수 있는 엄청난 위력이죠. 한 선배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유키, 그러면 특별경보를 발령해야 하나요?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기상청장님께 보고드렸고 곧 가고시마현의 폭풍과 파랑에 대한 특별경보가 발령될 예정입니다. 이는 2022년 태풍 난마돌 이후 처음 있는 일이 될 겁니다. 특별경보는 중대한 재해가 발생할 우려가 클 때만 발령됩니다. 주민들에게 최대한의 경계를 요구하는 매우 심각한 경고죠. 이번 태풍이 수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대형 재난을 일으킬 가능성이 컸습니다. 또 하나 우려되는 점이 있습니다. 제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태풍의 이동 속도가 느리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 강한 비바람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대 400mm의 기록적인 폭우가 예상되며 이는 산사태와 하천 범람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회의가 끝나고 우리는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긴급 대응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저는 모델을 계속해서 갱신하며 태풍의 진로와 강도를 예측했지만 뭔가 이상하게 시간이 지날수록 태풍은 우리의 예측을 빗나가며 그 위력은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특별경보가 발령되자 가고시마현은 즉시 비상 대응에 들어갔습니다. 주민들에게는 대피 명령이 내려졌고 학교와 공공시설은 모두 폐쇄되었습니다. 해안가의 선박들은 안전한 항구로 대피했고 공항은 모든 항공편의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걱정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태풍 산산의 예상 경로가 일본 열도를 관통하는 형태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태풍이 세력을 유지한 채 오랫동안 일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미였어요. 저는 밤을 새워가며 태풍의 움직임을 주시했습니다. 우리의 예측이 정확해야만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태풍 산산이 점점 더 가까워지면서 일본 전역이 긴장 속에 비상태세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기상청은 각 지역의 맞춤형 대응 지침을 신속하게 전달했습니다. 특히 가장 큰 피해가 예상되는 규슈 지역에 대한 대비책이 집중적으로 논의되었죠. 우선 도요타 자동차는 규슈 지역에 위치한 공장의 가동을 전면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근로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조치였지만 경제적 손실이 상당할 것이라는 점은 불보듯 뻔했습니다. 하루 생산 중단만으로도 수백억 엔에 달하는 손실이 예상되었지만 인명은 그 어떤 경제적 가치보다 중요하기에 그 결정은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항공 부문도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일본항공 JAL은 가고시마, 후쿠오카, 미야자키 등 태풍의 영향권에 있는 지역의 항공편을 대거 취소했습니다. 국내선과 국제선을 합쳐 총 112편이 결항되었으며 이로 인해 수만 명의 승객이 불편을 겪었을 것입니다. 육상교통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규슈 신칸센은 구마모토와 가고시마 간 고속열차 운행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이는 태풍으로 인한 강풍과 폭우가 선로에 미칠 영향을 고려한 조치였어요. 그러나 아무리 철저하게 대비해도 모든 피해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태풍이 다가오기 전날 아이치현에서는 폭우로 인한 산사태가 발생해 한 가족이 매몰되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태풍 산산은 아직 일본 열도를 완전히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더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며 저는 여전히 24시간 동안 태풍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로부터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 그것이 지금 제가 가장 깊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태풍 산산의 위협이 점점 고조되는 가운데 제 마음 한구석에는 또 다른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로 난카이 트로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지진의 가능성이었죠. 난카이 트로프는 일본 열도의 남서쪽 해저에 위치한 거대한 해구입니다. 이곳에서 예측되는 대지진은 일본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엄청난 규모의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제가 집중하고 있는 연구 주제가 바로 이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과 관련된 것입니다. 유키, 난카이 트로프 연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지진 예측팀의 나카무라 선배가 회의 중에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깊은 숨을 고르며 대답했습니다. 최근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우려되는 점이 있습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이 지역의 지진 활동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8월 8일 미야자키현 앞바다에서 발생한 규모 7.1의 지진 이후로 작은 규모의 지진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카무라 선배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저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대답했고, 이번 태풍 산산의 경로가 나카이 해구 바로 위를 지나갈 경우 지진 발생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회의실이 일순간 침묵에 휩싸였어요. 제 말의 의미를 모두가 이해한 듯 했죠. 우리는 태풍과 대지진이라는 이중의 위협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정말 일본의 대재앙이 내린 것 같았습니다. 아무리 전문가들이라도 자연재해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어요. 일본은 이제 답이 없는 것 같아 너무 무서웠습니다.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이 발생한다면 그 피해는 상상조차 어려울 정도일 것입니다. 회의가 끝나고 연구실로 돌아온 저는 곧바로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화면에는 일본 열도의 지도와 난카이 트로프의 위치, 그리고 최근의 지진 활동 데이터가 나타나 있었습니다.
창밖에는 태풍이 다가오는 징조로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었어요. 태풍 산산이 마침내 가고시마현에 상륙하는 순간 저는 기상청 특별관측소에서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제 예측 모델이 제시한 데이터와 실제 상황을 비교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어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유키씨, 풍속계가 초속 65m를 기록했습니다. 동료의 외침에 저는 순간적으로 숨을 멈췄습니다. 예측했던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70m였으니 이미 그 수치에 근접해 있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그야말로 재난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습니다. 거대한 나무들은 마치 종이처럼 휘어졌고 거리의 간판들은 하늘을 날아다니며 이리저리 부딪혔어요. 빗소리는 마치 폭포수처럼 쏟아졌고 바람소리는 귀를 찢을 듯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그때 레이더의 이상 징후가 감지되었고 해안가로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었어요. 태풍의 강도와 해안 지형을 고려할 때 최대 10m 높이의 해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컸습니다. 곧바로 해당 지역에 긴급 대피 명령을 내릴 것을 건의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 상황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가고시마현 전역에서 정전이 발생했고 일부 지역에서는 통신마저 두절되었어요. 하천은 범람하기 시작했고 저지대에 위치한 주택들은 서서히 물에 잠겨갔습니다. 여기저기서 소리를 질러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마미오시마에서 주택 붕괴 사고가 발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태풍의 진로를 추적하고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집중해야 했습니다. 태풍 산산은 가고시마현을 강타한 후 북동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어요. 다행히도 육지에 상륙한 이후 태풍의 세력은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위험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밤새 태풍 산산은 마침내 규슈 지방을 벗어나 시코쿠 지방으로 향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아직도 긴장을 늦출 수 없었어요. 태풍의 영향권이 넓어 여전히 많은 지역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일이 또 터지고 말았습니다. 태풍 산산이 몰아치는 와중에 일본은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위기에 직면했어요. 바로 심각한 쌀 사재기 현상이었습니다. 사회는 점점 불안과 혼란에 휩싸여가고 있었고 기상청 연구원으로서 직접 다루는 문제는 아니었지만 이 현상이 기후변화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 상황을 그냥 넘길 수 없었습니다. 신문에는 도쿄 신주쿠의 한 슈퍼마켓에 붙은 쌀 구입 제한 안내문 사진이 실려 있었습니다. 이제는 가구당 하루에 쌀 2포대로 제한한다는 내용이었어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정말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기사에서는 올여름에 극심한 폭염이 원인이라고 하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정말로 소셜미디어에는 쌀이 다 떨어졌다는 이야기가 넘쳐났죠. 찹쌀이나 현미마저 동났다는 불안감이 가득한 게시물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불안이 점점 공포로 변해가며 이는 곧바로 사재기로 이어졌고 그 결과 쌀 부족 현상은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사회적 반응이었어요. 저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끊임없이 이어지는 지진과 매번 찾아오는 태풍으로 인해 일본이 결국 이 위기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이 스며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는 평정심을 잃어가고 있다는 사실이 무엇보다도 두려웠습니다. 공포는 불안을 증폭시키고 그 결과는 일본 사회 전반에 걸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연이은 자연재해와 쌀 부족 사태를 겪으며 저는 일본의 현 상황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겨왔던 재난대응 시스템과 첨단 농업 기술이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한숨을 내쉬며 컴퓨터 화면을 응시하던 중 문득 옆 나라 한국의 상황이 궁금해졌습니다. 그 나라가 어떻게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있을지 생각하니 한국이 눈앞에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매번 빠르고 효과적인 대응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나라잖아요. 재난 상황에서 보여준 그들의 철저한 준비와 민첩한 대응은 매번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농업기술과 재난대응 시스템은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잖아요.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는 그들의 시스템은 정말 부러울 따름이었죠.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채우면서 저는 자연스레 부러움을 느꼈어요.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겼던 많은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취약한지 깨닫게 되면서 반대로 한국이 가진 강점들이 더욱 빛나 보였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깊은 불안감이 저를 사로잡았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자연재해를 겪다 보면 우리나라는 과연 어떻게 될까? 혹시 나라가 이대로 사라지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습니다. 일본이 자랑스럽게 여겨왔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